헬멧을 안 쓰고 오토바이를 타보신 적 있으세요? 딱 그 느낌이랑 비슷해요. 탈모 있으신 라이더분들 탈모약만 먹지 마시고 앞으로는 헬멧도 바꾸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더위 때문에 힘들고 평소 탈모가 진행되는 느낌을 받으신 분들 중 라이더들을 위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리벨르 헬멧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배달을 하다 보니 직업의 특성상 항상 헬멧을 오랫동안 쓰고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퇴근 후 머리를 감고 나면 머리카락이 많이 빠져서 너무 그게 큰 스트레스였습니다. 그런데 리벨르 헬멧을 쓰고 나서는 머리를 감고 나서 빠지던 머리카락의 개수가 많이 줄어들었고 더위 때문에 느꼈던 답답함, 찜찜함이 줄어들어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되었습니다. 리벨르 헬멧은 여러 통기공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시원한 공기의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풍부한 통기공과 정교한 내부 공기 흐름 설계 덕분에 헬멧 착용 시 머리에 열이 쌓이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두피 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줄여주어 탈모 고민을 가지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두피는 피부 중에서도 가장 민감하고 얕은 부위 중 하나입니다. 지속적으로 높은 온도에 노출되면 염증, 피지, 혈류 저하가 겹쳐서 결국 탈모를 가속화하거나 두피 질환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만성 염증은 탈모 유전자를 자극해 남성형 탈모를 앞당기거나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더분들 중 무거운 헬멧을 쓰고 하루 종일 콜 잡느라 목 디스크를 앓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은데요. 대부분 리벨르 모델들은 269g에서 289g 수준의 초경량 in-mold 방식으로 제작되어 하루 종일 착용해도 목에 큰 부담이 없습니다. 사실 헬멧의 핵심 기능은 더위를 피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안전이 우선인데요. 중국 제품 아니고요. 국내 특허 브랜드이며 국내에서 제조하였습니다. 국내 생산 안전인증 KC 마크가 있고요. 완료된 헬멧으로서 보호 기능에 대한 신뢰가 매우 높습니다. 269g에서 289g의 가벼운 무게이지만 외피는 폴리카보네이트, 내벽은 EPS 발포 구조의 조합으로 설계되어 있어 충격과 흡수, 내구성 면에서 균형이 뛰어납니다. 여름 배달 작업 중 머리에 열이 과도하게 쌓이는 상황은 단순한 피로를 넘어 탈모나 두피 건강 문제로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리벨르 헬멧은 통풍 설계, 초경량 소재, 안정적인 착용감, 안전인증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특히 남성 배달기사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며 시원하고 건강한 하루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리벨르 헬멧을 착용하신 라이더분들께 진짜 헬멧을 썼을 때 시원한지 라이더들의 실제 후기를 질문한 영상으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이사님 죄송한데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지금 헬멧 그거 쓰시면 진짜 좀 시원해요.
네, 조금, 네.
아, 조금 이거 이런 거보다 훨씬 나아요.
네네.
어때요? 좀, 가벼워요?
네,
가볍고. 얼마예요? 하나
5만 원, 6만 원.
5만 원? 감사합니다. 쿠팡에서 사셨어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운전 조심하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근데요, 죄송한데 혹시 그 헬멧이요.
예.
좀 진짜 시원해요?
아, 예, 시원해요. 사장님도 이거 많이 쓰고 다니는데.
얼마 정도에 구매하셨어요?
69,000원인가 그럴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
괜찮네요, 가격.
오는 기자님도 이거 많이 쓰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확실히 근데 이거 끼니까 많이 시원해요.
저도, 너무 더워가지고, 못 알아뵀어요. 예. 시원해요.
예, 바람이 그냥 다 들어가가지고.
아, 저는 이 앞머리가 좀 까지는데, 이 탈모에 열이 진짜 안 좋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아, 나 이거 좀 바꿀까 해가지고 여쭤봤거든요.
예.
근데 하나 여쭤보신 게, 이게 자전거 헬멧이에요? 아니면 원래 오토바이용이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그거를 안 그래도 물어봤어요. 자전거 헬멧인데 경찰이 안 잡는데요.
예. 안 잡는데요. 안 잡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거 다 따져갖고 잡아버리면은 일반 하이바들도 걸리는 게 많대요.
음,
그래갖고 그냥 머리 이렇게 보호할 수만 있으면은 안 잡나 하더라고요.
어, 그렇구나.
실제로 다녀봐도 셀카 만나도 안 잡아요.
음.